안녕하십니까. 근골격계 동영상 데이터 중 족부질환 및 재활경과 판단을 위한 보행 동영상 데이터를 설명드릴 총괄 책임자 계명대학교 동산의료원 정형외과 이시욱입니다. 족부질환 보행 동영상 데이터의 이해를 돕기 위하여 전반적으로 설명을 드린 후 저작도구 활용법, 데이터의 학습 방법 및 시연, 학습된 모델 결과 확인, 마지막으로 구축된 데이터를 활용한 서비스 예시를 소개드리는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족부질환은 환자 수가 계속 증가하는 추세로 현재 정형외과 외래 환자 중에서 빈도면에서는 가장 많은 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족부질환의 진단, 치료, 모니터링을 위해서는 multimodality 데이터가 활용되고 있으나 복잡한 시스템들의 혼합으로 인한 질환 판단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러한 배경에서 족부질환 및 재활경과 판단을 위한 보행 동영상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게 되었습니다. 엑스레이, 텔레그램과 같은 의료 영상, EOS, 보행 분석, 보행 동영상 등의 영상 데이터를 수집하였으며 진단명, 수술명 등이 포함된 임상 데이터를 추가로 구축하였습니다. 임상적 진단명은 좌우를 구분하여 정상군, 즉 대조군과 족부질환, 족관절 관절염, 보행장애 세 개의 카테고리로 구성되어 있으며 질환별로는 족부질환의 족부관절염, 족근골 유합, 무지외반증 등을 비롯한 질환군이, 족관절 관절염에는 퇴행성, 류마티스 관절염, 외상후 관절염으로 구분하였고, 보행장애에서는 평발, 요족, 후족부 내외반증, 슬관절 내외반증, 하지부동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영상 데이터는 다이콤으로, 동영상은 엠피포로, 그 외에는 텍스트 파일로 수집되었습니다. 최종 데이터는 labeling 과정 후 제이에스오엔엘 파일의 형태로 저장되어 있습니다. 하기와 같은 다양한 뼈에 대한 분할과 계측 labeling을 동시에 실시하였으며 각 각도들에 대한 annotation 정의는 별도의 문서를 첨부하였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섯 개의 의료기관에서 다음과 같이 균등성을 유지하여 데이터 수집을 목표로 하였습니다. 현재 완료된 데이터의 종류 및 수량은 총 사천오백팔십사 명의 팔만 삼천오백칠십육 건의 데이터를 구축하였습니다. 이 중 영상 데이터는 약 이만 이천 건으로 진단명 세 카테고리에 두 가지 labeling 방법으로 구축 완료되었습니다. 이오에스와 보행 분석 데이터는 텍스트 형태로, 보행 동영상은 투디, 쓰리디 카메라 수집 도구로 각각 구분하여 아홉 개의 keypoint labeling 후 JSON 파일의 형태로 저장되었습니다. 데이터는 원내망 아이에이치피 서버를 통해 수집, 정제, 가공, 검수의 일련의 과정을 통해 주관기관의 통합 후 인공지능 학습 및 서비스 검증을 완료하였습니다. 먼저 DICOM 영상 데이터의 가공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보행 동영상의 labeling은 아홉 개의 keypoint labeling 후 JSON 파일의 형태로 저장되어 있습니다. 데이터의 저장 구조와 최종 데이터 예시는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은 저작 도구 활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유라이트는 영상 labeling을 위해 컨소시엄 내에서 직접 개발한 웹 기반의 labeling 저작 도구입니다. 유라이트 Worklist는 검색부터 최종 데이터 승인까지의 workflow를 지원합니다. 엑스레이 영상을 통한 뼈 분할과 각도 라인 labeling 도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뼈 분할에는 polygon 방법이 사용되었으며 center line을 이용해 line detection labeling 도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유라이트에는 진단면 labeling을 위한 각도 인식 기능이 추가되어 reference보다 높은 값에서는 빨간색으로, 낮은 값에서는 파란색으로 표시되어 있도록 설정되어 있습니다. 보행 영상 저작 도구는 다음과 같은 과정을 통해 데이터를 불러오고 수정할 수 있습니다. 동영상 저작 도구 활용 방법은 다음과 같으며 아홉 개의 keypoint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 학습 방법 및 시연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데이터는 training, validation, 테스트 비율을 칠 대 이 대 일로 시행하였습니다. Segmentation Object by Locations 알고리즘을 활용하여 뼈 분할 분석 모델을 개발하였습니다. 최종적 segmentation 모델의 성능 결과는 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Mean 아이오유 수치로 평가하여 팔십팔 점 오 퍼센트의 결과를 얻었습니다. Global Universal U-Net 알고리즘을 활용하여 라인을 탐지하기 위한 모델을 개발하였습니다. 라인 탐지의 최종 결과는 에프원 스코어 칠십팔 점 삼 퍼센트입니다. 학습된 모델 결과 확인 방법 및 시연입니다. 학습된 모델 결과는 다음과 같으며 뼈 분할 정확도는 구십 퍼센트에서 구십오 퍼센트 정도로 측정되었습니다. 각도 라인 정확도는 약 팔십오 퍼센트에서 구십사 퍼센트 정확도로 측정되었습니다. 활용 서비스는 웹 기반의 족부질환 보조 판독 서비스에 이용될 수 있습니다. 해당 서비스는 클라우드 기반에서 동작하며 보안에 용이한 형태로 의료영상 포맷인 DICOM 파일이 변환 필요 없이 바로 이용 가능하도록 구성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소프트웨어는 의사의 진료 편의에 도움이 될 수 있으며 진단율 향상과 피로도 감소에 큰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평발, 요족, 족부 관절염과 같은 다양한 족부 질환의 예측 모델로 개발이 가능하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보행 분석 결과는 텍스트 형태에서 이미지 형태로 변환하여 보행 분석 및 시계열 분석에 활용될 수 있습니다.
근골격계 동영상 데이터를 통해 인공지능 연구와 서비스 개발에 도움이 되기를 기대하며 이상으로 족부질환 보행 동영상 데이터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구축된 데이터가 사업의 취지를 잘 살려 좋은 응용 서비스를 만들 수 있는 밑거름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저희 데이터는 AI Hub 홈페이지 안심존을 통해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으며 데이터 활용에 대해 궁금한 점은 해당 연락처를 통해 문의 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